네, 안녕하세요. 회초리 경제TV입니다. 지지선, 저항선, 목표가 분석 한국화장품 하겠습니다. 한국화장품 하기 전에요. 회초리대표 텔레그램 채널 MNRV1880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러한 종목 정보라든지 시황 정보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010-2367-1880으로 한국화장품이라고 문자를 주시게 되면 회초리대표 텔레그램 채널로 입장할 수 있는 주소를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화장품 보시면 전형적인 이제 우하향 차트죠. 자, 좌측이 고점, 우측이 저점이에요. 요거는 그냥 우하향이기 때문에 피보나치와 엘리어트 파동을 절대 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주봉을 열어놓고 보게 되면 주봉도 마찬가지예요. 이 저점을 잡을 수가 있지만 지금 이렇게 깨고 내려갔죠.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주봉의 전저점을 지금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요것도 우하향 차트라고 그냥 인정을 해버리시고 하셔야 됩니다. 단호하게 여기서 가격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다시 잡아볼까 하면 이미 파동은 다 끝나 있어요. 다 끝나 있기 때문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전형적인 우하향 패턴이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고점 17,750원, 저점 7,220원 이렇게 해서 우하향 차트이기 때문에 피보나치와 엘리어트 파동을 절대 쓸 수가 없다. 그럼 어떻게 쓰냐? 주봉도 안 되고 일봉도 안 된다고 하면 뭐에 쓰냐? 그럼 이제 월봉을 열어봐야죠. 그래서 여러분들 월봉을 놓고 보겠습니다. 자, 월봉을 놓고 보게 되면 저점과 고점이 확연하게 보이죠? 자, 저점 4,220원, 고점 23,400원. 요 상승비를 놓고 보게 되면 눌림목이 17,600원, 추세조정이 14,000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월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보셔야 됩니다. 자, 저점, 눌림목이 저점 한번 나왔고요. 그 다음에 14,000원대, 14,000원대에서도 매매가 한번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 뭐라 그랬죠? 이 추세조정 가격을 깨게 되면 단두대 매치라 그랬죠? 단두대 매치인데 지금 여태 추세조정 가격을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때 사드죠. 2018년에 사드 보복으로 인해서 쭉 내려왔습니다. 쭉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다시 올라갔다 시진핑 방안으로 해서 올라왔다가 이때가 이제 코로나 때에 막히게 된 거예요. 코로나 때 저점을 형성하고 코로나 때의 저점을 지금 깨고 내려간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14,000원대를 회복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여기 과매도 가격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자, 이제 확진자가 거의 20만 명이에요. 20만 명인데 리오프닝주 여러분들 주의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저점으로 해서 모아간다라고 하면 요 박스권 안에서, 근데 이 박스권 안이 상당히 지금 가격이 넓어요. 요 박스권 안에서 여러분들 이 과매도 타점으로 해서 매집을 좀 하시면 여러분들 매도 가격은 대략 한 10,000원 이상 정도, 10,000원 이상 정도의 매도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회초리대표 텔레그램 채널 입장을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 유튜브 구독자를 대상으로 한 VIP 일주일 무료 체험방, 여기는 코드가 걸려있기 때문에 010-2367-1880으로 문자를 주시게 되면 여러분들 입장 코드 발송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